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해도동에 있는 다가구주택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건물 전면입니다. 도로는 8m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현재 주차장 상태입니다. 뒤쪽에 화단이 하나 있습니다. 주차장 천장과 바닥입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천장에 에어컨 실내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화단이 하나 있습니다. 원룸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 조그마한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내부에 CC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포인트 타일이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 관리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2층입니다. 2층에는 원룸 1개, 미니 투룸 2개, 정투룸 2개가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에 큰 창문이 있어 채광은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3층입니다. 3층에는 원룸 1개, 미니 투룸 2개, 정투룸 2개가 있습니다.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입니다. 4층에는 원룸 2개, 미니 투룸 1개, 주인 세대가 1개 있습니다. 옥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옥상 앞에 조그만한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옥상입니다. 옥상에는 방수 작업을 새로 했습니다. 옥상 관리는 아주 잘 되어 있고 실내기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벽면도 도색을 했습니다. 상세 페이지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해도동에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다가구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396제곱미터 약 120평입니다. 도로는 8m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건축물 면적은 540제곱미터 163평입니다.
층수는 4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0년 5월 28일입니다. 구성은 원룸 4개, 미니 투룸 5개, 정투룸 4개가 있으며 주인세대가 있습니다. 주인세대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이 있습니다. 주인세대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주인세대는 현재 세입자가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8대이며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와 전기료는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보증금은 현재 4천만원입니다. 월세는 현재 523만원입니다. 위치는 고속버스 터미널 부근에 있으며 수익률은 약 10% 이상 나옵니다. 매매금액은 6억 5천만원이며 인수 가능 금액은 6억 1천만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